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국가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정말 엄청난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으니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은 말할 수도 없고, 수많은 실업자들이 생겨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영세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수십 년 심지어 100여 년 이상을 운영해왔던 유명한 식당들과 대형마트들이 속절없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경기를 부양한다고 재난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걱정스러운 것은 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코로나가 진정되었는데도 지금 교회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은요, 많은 교회에서 예배 출석률이 현격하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에 익숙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집에서 편하게 TV 틀어놓고 예배하는 것이 정상적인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이 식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이후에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세 가지 정도만 소개를 드린다면, 첫째는 <clears throat> 정부의 역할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각국 정부는 천문학적인 현금 카드를 꺼내고 있습니다. 경제와 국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막대한 재정을 쏟아붓고 돈을 엄청나게 뿌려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정부의 통제는 아주 강력해지고 심지어 전시 수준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코로나 이후에도 각 나라마다 정부의 역할이 아주 극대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 세계가 일본처럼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불황과 불경기의 대명사이거든요. 잃어버린 20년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일본은 1980년대 이후에 장기적인 불황과 불경기를 지내왔는데 이제는 코로나로 인해서 온 세계가 경제가 장기적으로 악화되어서 일본의 잃어버린 20년과 같은 경기 침체와 저성장의 늪에 빠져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의 젊은 세대, 특히 20, 30대가 장기 실업난을 겪으면서 평생 코로나가 남긴 흔적을 안고 살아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악수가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설마 그럴까 생각이 되고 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표준이 되어버린 이 사회적 신체적 거리두기가 코로나가 끝나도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면 접촉을 자제하는 언택트, 즉 비대면은 교육, 산업, 경제 모든 부분에 있어서 대세가 되고 대면이 대세였던 교육 분야에서조차 온라인 강의를 포함하는 확장된 방식으로 발전하고 기업체들도 재택근무가 가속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 정말 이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이 정말 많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코로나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전망을 한다면 주님 오실 때가 정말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요, 이 땅에 다시 오시기 전에 세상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환난이 닥치면은요, 사람들 가운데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믿는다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환난을 이기지 못하고 신앙을 버리고 교회를 떠나게 되든지, 혹은 그런 환난으로 인해서 세상에 대한 소망을 버리고 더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고 더 신앙을 붙들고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게 되든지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때마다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 성도들에게 주시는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때 그 환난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주님 오실 날이 가깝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5절 마지막에 보면은요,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날은 주님의 재림의 날입니다. 그날이 가깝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가깝다는 것은 지금이 바로 환난의 때이고 지금이 정말 힘든 시기이고 지금이 정말 예수님 믿기가 정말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서는요, 유대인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히브리서를 받는 교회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 교인들의 상황을 보면 그들이 정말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 교회는 도시적인 배경에 있는 가정교회일 것입니다. 그 교회는 가족 같은 구성원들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됨과 동질성의 감정들을 경험하는 아주 좋은 공동체였습니다.
이 교회는요, 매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상호적인 격려를 하면서 위로를 받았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누어 주신 은사와 역사가 나타나고, 말하자면 복음의 능력이 눈에 보이는 증거들에 의해서 확증되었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환난이 닥치기 시작했는데 그들의 재산을 몰수당하고 박해와 치욕과 심지어 순교를 요구하기까지 하는 핍박이 그 교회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 다시 유대교적 전통으로 돌아가려는 유혹이 있었고 신앙의 태만으로 인해서 교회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2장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10장 32절 말씀에도 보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하면서 과거에 그리스도께 대한 그 확고한 헌신을 가졌던 뜨거운 신앙을 기억하고 그때 환난과 어려움들을 이겼던 것들을 기억하고 오늘날 학대와 압박하에서 주어지는 새로운 위험에 적절하게 직면할 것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들 가운데 그런 환난 가운데 교회를 떠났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장에 보면은요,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배교자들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배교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우리는 지금 마지막 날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이 온 세상에 거의 전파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이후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시대 전체가 마지막 날입니다. 주님은요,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세상의 끝이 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복음이 온 세상에 거의 전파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이 서쪽으로 가서 로마와 유럽으로 옮겨가고 그것이 대서양을 지나서 아메리카, 미국으로 와서 꽃을 피우고 그것이 다시 서쪽으로 태평양을 지나서 한국과 중국과 아시아에 도달하고 그래서 이제 중국 서쪽으로부터 인도와 파키스탄을 거쳐서 이제 거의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는 중입니다.
복음이 지구 한 바퀴를 빙 돌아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은요, 마치 종말을 가리키는 시계 바늘이 12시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를 돌아서 이제 거의 12시 5분 전, 아니 12시 거의 가까이 다가온 것입니다. 이제 곧 주님께서 가까이 오실 때가 가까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은요, 기울어져 침몰해가는 세월호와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족과 친척 중에 거기에 있었던 그런 분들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지금 거의 침몰해 가기 직전의 배로서 마지막 때를 당해서 멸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고 교회를 떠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바울이 마지막 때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음들을 볼 때 주님께서 가까이 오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거나 자랑하거나 교만하거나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주님께서 가까이 오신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거역하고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가까이 오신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아주 가까이 문 밖에 와서 오셔서 서 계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요, 그리스도께서 정말 가까이 와 계시는 중입니다. 언제 그분이 팔을 뻗으셔서 문을 열어 당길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지금과 같은 환난의 때를 조금만 더 인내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환난을 당한 성도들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나? <laughs> 두 번째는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입니다. 오늘 본문 19절부터 보면 제사장과 희생으로서의 그리스도에 관한 핵심적인 교리를 요약하고 나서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인 사역의 축복을 적용할 것을 공동체에 호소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덕목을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습니다. 22절에는 믿음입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의 핵심적인 내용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환난을 당하여 살기도 어렵고 신앙생활하기도 어려울 때일수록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는 소망입니다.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붙잡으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유하고 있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굳게 붙잡고 흔들리지 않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24절 말씀에는 사랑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이것은 서로에 대한 실천적인 관심입니다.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돌아보는 관심과 행위에 대한 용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행은 돌아보는 사랑의 실제적인 표현입니다. 그것은 아가페 사랑의 구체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개개인 자신의 복지나 안전에 대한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온 한 몸의 지체로서 다른 사람들의 최선의 이익을 도모하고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침몰해가는 뱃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혼자만 살겠다고 하면 안 됩니다. 세월호 선장과 선원들은 혼자만 살겠다고 하다가 다른 사람들을 물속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가 함께 구원받고 함께 살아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가 어떤 풍랑에서도 이길 수 있는 튼튼한 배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모든 지체들이 하나 되어서 함께 공동체를 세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목사만 성도들을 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 직분자들만 성도들을 서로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서로 서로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친절을 베풀면서 서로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에 왔다가 다시 그냥 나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 같지가 않고 너무나 냉랭하고 무관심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요, 그들은 비록 잘못된 것을 믿고 있지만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팀을 짜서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보아 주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에요. 새로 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공동체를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안에서 결속력을 약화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의 결핍입니다. 공동체에 대한 무관심, 지체에 대한 무관심은 이기심과 자기중심주의의 징후인 것입니다. 이기심과 자기 사랑은 조약돌처럼 뿔뿔이 흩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형제 사랑의 당위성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형제들에 대한 무관심은 그리스도에 대한 무관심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공동체 안에서의 인격적인 교제와 상호간의 관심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가운데 자신의 믿음과 형제들의 믿음을 동시에 확고하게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돌아보고 사랑의 교제가 충만한 가운데 세상을 이기고 세상의 환난을 이길 수 있는 공동체로 함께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세상의 환난을 이기는 길로서 세 번째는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모여야 되는 것이에요. 일단 모이는 게 교회입니다. 예배를 위해서도 모여야 되고, 기도회를 위해서도 모이고, 친교와 교제를 위해서도 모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해서도 모이고, 일단 모여야 됩니다. 교회는요, 일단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서 성경을 공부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누고, 교제하고, 자꾸자꾸 모임을 활발하게 할 때 교회가 살아나고 교회가 함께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이 히브리서를 받는 그 가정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은 모이기를 폐하는 시도와 습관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정교회의 모임을 소홀히 해서 모임과 예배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중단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환난을 당하여 믿음을 포기했거나 박해를 두려워해서 모임에 나오지 않았거나 재림이 지연됨으로 인해서 실망했거나 아니면 단순히 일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모이기를 폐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가 모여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냥 각자 집에서 TV를 보면서 TV에 나오는 설교를 듣고 신앙생활하면 되지 왜 굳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여러분, 장작은요, 떨어져 있으면 불이 타지 않습니다. 장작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불이 잘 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신앙을 불태우고 서로를 격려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깥에는요, 바람이 너무나 차고 바람이 너무나 세요. 우리 신앙이 공동체 바깥에서는요, 곧 꺼져버리는 것입니다. 함께 신앙을 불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37장에 보면은요, 에스겔이 골짜기 가운데 마른 뼈들이 여기저기 널려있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니까 뼈들이 이리저리 움직여서 서로 막 들어맞고 연결되고, 그래서 거기에 힘줄이 붙고 살같이 입혀져서 사람 형체가 되고, 또 거기에다가 생기를 향하여 대언했을 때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큰 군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서로 흩어져서 모이지 않고 있으면은요, 우리는 마른 뼈들과 같을 뿐입니다. 우리가 모이고 서로 연결되고 하나 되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 즉 성령이 주어져야 살아있는 하나님의 군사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모여야 돼요. 가능한 한 무슨 방법이든지 모든 방법들을 사용을 해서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도들의 가정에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기를 나누고 신앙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면서 서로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이런저런 모임으로 모여야 하는 것입니까? 회중의 모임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요, 상호적인 격려와 훈계가 나타날 수 있는 그 공동체적인 배경을 모임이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서로 봉사하며 예배하며 서로를 섬기며 돌보는 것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요, 여기서 공동체적인 모임을 유기하는 것을 매우 심각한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회중의 공동체적인 삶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배교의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여러분, 모이기를 폐하는 것은요, 배교의 위험을 안고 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침몰해 가고 있는데 모이기를 폐하고 구원의 방주에서 떠나 혼자 살 길을 찾겠다고 하는 것은요, 너무나 너무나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것은 죽음의 길이고 멸망의 길로 자신을 내던지는 것입니다. 폭풍우 치는 밖에 촛불을 들고 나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전체 공동체는요, 어느 누구도 낙심하거나 배교자가 되지 않도록 서로 서로를 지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개별적으로 서로를 돌볼 때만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이 슬그머니 마음 가운데 자리 잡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없습니까? 이번에 코로나 사태는요, 정말 우리 인생에 정말 단 한 번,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정말 드문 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여러분 계신데요, 어르신들 가운데 80여 년 이상을 넘게 살아오시면서 이런 코로나와 같은 사태를 전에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없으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런 희귀한 현상을 경험하면서 많은 사람들은요, 심지어 주일날도 교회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인터넷 예배를 드렸던 것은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하도록 허용한 것이죠. 그런데 코로나가 끝났는데도 그것이 그냥 당연한 것이고 그것도 그냥 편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러고 모이기를 폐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미끄러져 내려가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내 생각에 주일날 교회 안 나가도 되겠지 생각하면 안 나갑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내가 왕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생각해 보지도 않고 그냥 내가 좋으면 내 생각에 이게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섬기는 것이고 자기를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공동체 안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 세상의 환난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날은 그리스도의 재림일입니다. 현 시대가 끝나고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가 세워지는 바로 그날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곧 오시는 그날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왜 다시 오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목적은 지금 방황하고 흩어져 있는 양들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흩어진 자들이 함께 모여서 결합되고 한 목자의 한 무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의 부르심을 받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후에 각자가 다른 사람들을 데려오도록 힘써야 하고 방황하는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도록 노력해야 하고 넘어진 자들에게 손을 뻗어서 도와줘야 하고 외부인들을 끌어들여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금년도는 특별히 우리가 전도에 힘쓰고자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끊임없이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환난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우리 인생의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멸망해가는 세상이라는 것을 알고 이 가운데 당하는 환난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이고 주님이 곧 오실 것임을 기억하고 좀 더 인내하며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함으로써 우리 이 공동체를 세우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모임을 소중히 여기고 형제들과의 교제를 소중히 여기면서 함께 서로를 세워가고 함께 승리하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고 하나님.